안녕하세요. 산청한방꾸지뽕입니다. 오늘은 보리차를 끓일 건데요. 산청한방꾸지뽕만의 특별한 보리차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게 일반 보리차 티백이고요. 옆에 있는 이게 산청한방꾸지뽕의 특별한 보리차를 끓여줄 재료랍니다. 이 특별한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특별한 보리차를 끓여줄 재료랍니다. 이게 꾸지뽕 뿌리고요. 옆에 있는 이거는 꾸지뽕 가지, 뒤에 있는 거는 헛개가지랍니다. 보리차와 같이 함께 넣어서 끓여줄 건데요. 양은 기호에 맞게 조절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준비된 재료는 말리는 과정에 먼지가 묻을 수 있으니 흐르는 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국물용 다시팩인데요. 다시팩에서 넣어서 깔끔하게 끓여 보려고 합니다. 다시팩에다가 재료를 넣어주고요. 다시팩에 넣은 재료랍니다. 이 상태로 끓이면 깔끔한 물이 우러나오겠지요. 다시팩에 넣은 재료들이랑 보리차를 넣어서 같이 끓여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양은 딱히 정해진 양은 없고요. 그냥 저희는 물처럼 보리차처럼 같이 먹을 거라서 조금만 넣고 연하게 끓일 거랍니다. 애들이랑 같이 먹을 거거든요. 기호에 따라 양을 좀 많이 넣고 진하게 드셔도 되고요. 저희들처럼 애들이랑 같이 먹을 거면 양을 조금만 넣고 연하게 끓여서 물 대용으로 수시로 드시면 된답니다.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다가요. 지금 보리차가 팔팔 끓고 있는데요. 끓고 나서는 약불로 줄여주시고요. 줄여준다면은 약 5분간 정도 더 끓여줄 거랍니다.
다 끓인 특별한 보리차랍니다. 따뜻할 때 차처럼 드셔도 되고요. 식으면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해서 수시로 드시면 된답니다.
이거는 5분간 정도 끓이고 난 후에 꺼내준 건데요. 끓이고 나서 주전자 속에 넣어둬도 되는데 그러면 약성이 계속 우러나와서 맛이 좀 진하거든요. 저희는 애들이 먹을 거라 순한 맛을 위해서 5분간 끓이고 난 후에 이렇게 꺼내준답니다. 감사합니다.